여러분, 듣고 보세요. 고양이들이에요. Cookies and cream. 응? 배가 고픈가? 왜 풀을 먹고 있지? 맛있니? 냠냠냠. 아무튼 며칠 전부터 저희 집 뒤뜰에서 보이기 시작했어요. 낮에는 덤불 속에서 자다가 해가 지고 시원해지면 나와서 이렇게 놀아요. 사이가 너무 좋아 보여서 쿠키와 크림이라고 이름 붙였어요. 엄마는 안 보이는데 엄마를 잃어버린 걸까요? 보호자가 없는 아기 고양이들 같아서 좀 걱정이 됐네요. 고양이들이랑 좀 친해지고 싶은데 아직 좀 겁인 것 같아요. 그래서 매일 밥 먹고 기다리고 있는데 아직 안 왔어요. 오늘 올까요, 고양이들? 매다! 갑자기 고양이들 다시 그 나무 숲으로 들어갔어요. 갑자기. 보니까 위에 엄청 큰 매가 있었어요. 원래 매가 토끼 같은 거 자주 먹어요. 그래서 제 생각엔 고양이들 그거 의식한 거예요. 오, 아까 hornet이에서 hornet이요. 네, 그거 의식하고 도망간 거예요. 되게 똑똑한 것 같아요. 그래서 아직도 살아있어요. 왜냐면 만약에 그런 거 예민하지 않으면 금방 네, 세상 떠나요. 그래서 보니까 이 고양이들 좀 머리 좀 좋은가 봐요. 근데 좀 궁금한 거 있어요. 엄마가 없어요. 그냥 orphan들이에요. 네, 두 마리밖에 없어요. 그래서 좀 마음 아프겠지만 형제들 어떻게 됐을까라는 생각 많이 들어요. 왜냐면 이 지역에 야생동물들이 정말 많거든요. 코요테, 매, 올빼미 등등. 그래서 아기 고양이들은 쉽게 목숨을 잃을 수 있어요. 한번 제가 조심스럽게 가볼까요? 밥을 주면 좋아할지도 모르니까요. 음식으로 꼬셔서 집에서 보호하고 싶어요. 얘네들 설마 도망가는 건 아니겠죠? 다행히 멀리 가진 않고 덤불 속에 숨기만 하네요. 좋은 냄새 나지? 나와서 먹어봐. 우리 집에 가자. 어? 나왔다. 아, 역시 오른쪽 쿠키는 용기가 많아요. 왼쪽 크림은 겁쟁이에요. 닮았는데 성격이 너무 달라요. 야! 왜 도망가?
Mission failed.
Aw.
Not quite. Maybe tomorrow.
All my cats used to come whenever I whistled.
Oh.
I started doing that. The special whistle. No, not that one. That's wrong. Don't you remember growing up we had 8 cats? What's the word for come?
이리 와.
이리 와.
이리 와.
Come.
이리 와.
이리 와.
Cat is 고양이. 고양이.
고양이.
고양이. Okay.
이리 와, 고양이.
고양이. <laughs> 고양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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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Or you could just say 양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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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Oh, I scared it.
이리 와. 이리 와, 양이.
They're not scared.
그래도 포기하지 않고 문 앞에 밥 둘게요. 배고프면 와서 배부르게 먹을 수 있겠죠? 헉, 여러분, 아기 고양이들이 밥 먹으러 왔어요. 아, 믿기지 않아요. 배불러서 기분 좋은가 봐요. 뒤뜰이 놀이터인 것처럼 장난치고 있어요. 서로 짓궂은 장난도 쳐요. 부모님 말로는 이 놀이로 사냥을 배우는 거래요. 마시고 있어요. 놀이가 끝나니까 목마른지 페인트통에 담긴
What if he falls in?
That'd be hilarious.
빗물도 마시네요. 어?
He's got his whole body almost in trying to get in.
아이고, 너무 작아서 빠지겠다. 조심해.
Because he's so small.
밖에는 너무 위험하니까 숲 말고 여기에만 살았으면 좋겠어요. 고양이 키우시는 분들, 어떻게 새끼 고양이들이 뒤뜰에만 살게 할 수 있을까요? 억지로 납치해야 할까요? 혹시 좋은 아이디어 있으면 꼭 알려주세요. 그럼 다음에 봐요. 빠잉!
All my cats used to come whenever I whistled.
Oh.
I started doing that. All my cats used to come whenever I whistled.
Oh.
I started doing that.